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와, 여기 뭐, 뭐 풀로 있는 거 처음 봐, 지금.
분노가 부족합니다.
잡겠는데, 여기 있는 거? 아, 이거 너무 많은데? 어, 다 공중부양돼 있어. 막 애들 될 수도 있어. 응. 아이씨. 그 말이 될라나? 야, 얼음법사였어, 젠장할. 온다. 안 되겠지?
분노가 필요합니다.
좀 뒤로 와봐, 새끼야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가방이 가득 찼습니다.
빵 가서 찼어, 씨. 아, 저거 될라나? 나 지금 잘 모르겠어. 될지 안 될지. 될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. 일단 뭐. 나 여기 파티로만 잡아봤거든. 음. 이거를. <laughs> 아, 진짜. 잠깐만. 일단 얘를, 얘를 잡아. 일로 와봐. 야, 와봐. <laughs> 아이, 던지는 것도 없어가지고. 뭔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, 이렇게. 잠깐만, 일로 와봐. 왜 애드가 안 돼, 씨. 아, 이거를 요쪽에서. 그니까 지금, 아이. 아, 사람 온다. <laughs> 사, 사람, 사람, 사람 온다. 같이 해요. 아, 뭐야, 왜 뒤에 있어. <laughs> 왜 직관하세요? 왜 직관하고 있어? 나 할 수 있어, 혼자. 어. 지금이다. 그래서.
분노가 필요합니다.
와, 이것만 뺐다. 씨발. 씨발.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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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천천히 와, 천천히 와, 천천히 와, 천천히 와, 천천히 와, 천천히 와.
분노가 부족합니다.
천천히 와. 이, 이걸 빼. 이거야, 이거. 와, 미쳤고.
분노가 필요합니다.
어우, 잘했고. 어우, 대박, 대박. <laughs> 개 재밌네, 진짜. 아이, 짝짝. 어. 아, 이걸 뺐어요, 여러분들. 아, 뭔가 될 것 같았어. 어.